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버추얼 프로토콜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종목 이전에 왜 올라갔는지 알게 되면은 야 이거 현재 위치에서 나름의 기회, 반응 오게 될 수밖에 없겠네 라고 생각을 하며 단타 한번 집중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정확히 어떤 게 최우선으로 떠오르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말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투자지원금 500만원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건데 실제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받아가시고 있거든요. 근데 아마 이런 생각도 드실 거예요. 아니 네가 뭔데 500만 원을 주는 거냐? 이거 사기 아니냐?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송금 내역도 직접 준비해왔습니다. 부담 없이 받아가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그냥 돈만 드리진 않습니다. 이 지원금과 함께 어떤 걸 보내드리냐면 제가 직접 분석한 급등 가능성이 높은 밈코인 3종을 보내드릴 겁니다. 실제로 최근 어떤 결과가 나왔냐면 많게는 2만 프로 넘는 상승률이 나왔고요. 적게는 1000%, 그리고 가장 적은 종목도 600% 가까운 수익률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 당시에 제가 드린 종목들 100만 원씩만 매수를 하셨더라도 지금쯤 여러분들 계좌에 7천만 원이 찍혀 있는 거 이거 볼 수 있는 겁니다. 한 달만 빠르게 볼 걸 생각이 드시지 않으십니까? 하여 지금 이 순간 제 제안은 아주 단순합니다. 투자지원금 500만 원 받으시고요. 급등 코인 3개 100만 원씩만 넣어보세요. 그리고 나머지 200만 원은 자유롭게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기회는 늘 조용히 그리고 아주 짧게 옵니다. 지금처럼요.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직접 종목명부터 매수 타점, 목표 수익률, 그리고 500만 원 투자 지원금까지 하나하나 정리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버추얼 프로토콜은 AI 에이전트를 만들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AI 에이전트가 보다 더 많이 만들어지고 이게 활용이 되어야 중간 수수료 수익을 내면서 굉장히 체급을 키워 나갈 수 있는데, 근데 아무래도 홍보 비용이나 여러 가지를 계속해서 지출을 하게 되면은 회사 입장에서도 이건 부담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과거부터 선택을 했던 게 뭐다? 네트워크 마케팅. 흔히 다단계라고 하죠. 추천을 통해서 가입하면은, 그러니까 이제 거래소에서도 많이 하잖아요. referral이라고. 이거를 이 버추얼 프로토콜도 굉장히 열심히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나름 잘 통하다 보니까 실적이 꾸준하게 쌓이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전에 시장이 안 좋았을 때에도 어떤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급등은 물론이거니와 위에서 되게 잘 버티는 모습 보여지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최근 왜 하락하게 되었다?
이 보상의 풀에도 한계는 있을 수밖에 없고, 그리고 시장 전체가 빠지다 보니까 부담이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정이 나오게 된 건데 개발자가 이걸 모를까요? 알겠죠. 하다 보니까 최근 들려온 소식보다 보상을 높이는 제네시스 업데이트를 진행하게 되었다. 그러면 과거가 1차전이라면 요게 2차전을 만들게 될 수도 있을 것이고, 나름 여기서 구체적으로 숫자가 증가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러면 이전에 횡보했던 것보다 훨씬 더 보상이 좋기 때문에 여기 돌파하는 이 움직임이 보여지게 될 수도 있다. 현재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나갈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다른 것보다 떨어질 만큼 하락한 상황에서 호재가 등장한 것이기 때문에 지켜보고 있다가 이게 통하기만 하게 된다면은 자연스럽게 급등 나오는 거 생각을 해보도록 하자. 그럼 요거 나오는데 가격이 횡보하기 시작하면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물타기 하실 분들, 신규 진입하실 분들은 거기에서 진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요 실적이 계속해서 높아지는데 과거랑 비슷하면 그냥 여기 이렇게 박스 그리겠구나라고 생각하면서 단타 매도하시면 되고요. 과거보다 상황이 더 좋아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짧게나마 여기 돌파하는 모습까지 보여지게 될 거거든요. 그 변동성 먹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대로 밀고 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 검증된 이렇게 확실한 내용을 보시면서 중심 잡으며 여러분들도 차분히 계좌를 불려 나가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여기까지 봤음에도 막상 또 혼자 하려고 했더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아, 물론 이해는 하거든요. 아니, 그럴 수 있죠. 근데 다 봐놓고 삐끗? 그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해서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안내드리면 당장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8672-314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말씀드린 그대로 매매 진행하고 있거든요. 안내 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 지나기 전 변수 터지기 전 세팅부터 드릴 테니 퀄리티는 이걸 통해서 높여보시면 되고요. 제가 이 데이터 보면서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있다가 안내 드려서 이거 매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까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걸 통해서 수월한 마무리까지 된다면 결과도 좋아지게 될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노력한 저를 위해 여러분 여기선 다른 것보다 구독, 좋아요, 고생했다라는 개념으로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코인 정보를 나누고자 합니다. 최근 조단위 규모의 자금이 특정 코인에 유입이 되면서 세력들의 움직임, 강한 시그널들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는 내용이다라고 생각을 하며 맞춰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아무래도 너도 나도 다 알게 된다면은 고래들도 멈칫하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하여 저는 무분별하게 이 종목을 공개하지 않기 위해 딱 구독자 500분에게만 문자로 개별 전달드리기로 확정을 했습니다. 하여 이 종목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렵게 확보한 10배 수익도 가능한 이 종목 매수 타점부터 목표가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최근 비슷한 패턴으로 안내드렸던 종목이 많게는 2만 프로, 적게는 1000에서 600% 가까운 수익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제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정보를 빨리 알고 확신 있게 매매하는 게 핵심이기에 서두르시고요. 저와 함께 매매를 원하시거나 정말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물 필요 없고요. 투자지원금 500만 원 함께 보내드리고 수익 가능성 높은 종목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정보는 빠른 사람이 이기고 시장에선 준비된 사람이 웃습니다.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